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 대한민국 연예계의 가장 화려한 무대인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이 막을 올리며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하고 감동적인 순간들이 펼쳐졌다. 올해의 수상자로 등장한 트로트 황태자 박서진은 특히 리얼리티 부문 신인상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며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의 수상은 단순한 상을 넘어서 지난 몇 년간 그가 겪어온 여정과 인내, 그리고 그가 쌓아올린 예술적 열정의 결실을 의미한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전통적인 음악의 영역을 넘어 새로운 세대와의 교감을 시도하면서 박서진은 이 흐름을 타고 트로트 황태자라는 칭호를 얻게 되었다. 하지만 그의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뤄진 것이 아니다. 박서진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사랑을 키워왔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도전과 좌절을 겪었다. 그가 오늘날의 위치에 오를 수 있었던 원동력은 바로 끊임없는 노력과 진심 어린 팬들과의 소통이었다. 박서진의 등장은 마치 돌풍처럼 빠르게 일어났지만 그 돌풍이 거세게 불고 난 후에도 그는 언제나 그 자리에서 겸손과 진정성을 잃지 않았다. 최근 방송된 살림남이에서 그는 과거와는 다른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며 새로운 팬층을 형성했다. 특히 그의 동생 박효정과의 모습은 가슴 뭉클한 감동을 주었고 부모님을 향한 깊은 효심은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진짜 생각도 못하고 자리에 앉았다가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되어 너무 영광이에요. 이 상은 앞으로 더 잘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박서진은 수상 소감을 전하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 순간 그의 눈빛은 더욱 진지해졌고 무대 위에서의 그의 모습은 그간 보여주었던 모습과는 다른 서정적인 모습이었다. 오랜 시간 무대에서 빛나는 스타로 자리매김했던 그가 이런 순수한 마음으로 소감을 전하는 장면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다. 박서진의 수상은 리얼리티 부문 신인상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된 중요한 계기였다. 이 상을 통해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명성을 넘어서 인간 박서진으로서의 진심을 인정받았다는 사실은 그 어떤 영광보다 의미 깊었다. 살림남이는 단순히 가정의 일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프로그램이 아니다. 그 안에서 박서진은 진솔한 인간미를 발산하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다. 그는 프로그램 내에서 동생 박효정과 함께하는 아웅다웅하는 모습에서 가족애와 효심을 여실히 보여주었고, 이러한 면모는 그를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가족과 삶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으로 여겨지게 했다.
박서진의 효심은 단순히 방송에서 보여지는 것 이상의 깊이를 지닌다. 그는 부모님에 대한 사랑을 공개적으로 표현하며 자신이 이뤄낸 모든 성공의 밑바탕에는 부모님의 희생과 사랑이 있었다고 고백했다. 이를 통해 박서진은 연예인으로서의 이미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인간적인 매력을 한층 더 강조했다. 박서진의 수상 소식은 한국 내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다. 특히 중국, 일본, 베트남 등지에서는 그가 살림남이에 출연하면서 보여준 인간적인 매력과 겸손한 자세에 대한 칭찬이 쏟아졌다. 해외 팬들은 박서진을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 보지 않고 문화 아이콘으로 여기며 그의 성장과 발전을 지켜보고 있다. 해외 팬들 중 일부는 박서진의 진정성에 감동했다. 그가 더 큰 성공을 거두길 바란다는 의견을 남겼다. 이와 같은 반응은 단지 그가 음악적으로 뛰어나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가 소통의 중요성과 인간적인 가치를 실현하는 모습에서 더욱 큰 영향을 미쳤기 때문이다. 박서진은 단지 한 번의 상을 얻기 위해 노력한 것이 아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황태자로서 한국 음악 산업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하지만 그가 남길 유산은 음악만으로 한정되지 않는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의 화려함을 넘어 진정성과 인간미를 잃지 않으며 팬들과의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그의 수상은 단지 상금이나 트로피를 받는 것이 아니라 그가 그동안 쌓아온 모든 노력이 한국 대중문화에서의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다는 것을 인정받는 순간이었다. 앞으로 그가 어떤 여정을 걸어가게 될지 그의 팬들은 기대감을 품고 그를 지지할 것이다. 이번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에서 박서진의 리얼리티 부문 신인상 수상은 단순한 상을 넘어 그가 걸어온 음악적 여정과 인간적인 성장, 그리고 앞으로의 가능성을 증명하는 중요한 이정표였다. 박서진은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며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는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이름은 이제 트로트 황태자를 넘어서 모든 이의 마음을 울리는 진정성의 아이콘으로 기억될 것이다. 박서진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의 앞으로의 여정을 기대하며 우리는 그의 무대에서 더욱 빛나는 모습을 기다린다. 박서진, 당신은 진정한 황태자다.